연재훈, 아니, 장현우는 어떻게 됐나요? 제가 잘못하지만 않았어도 장현우는 나쁜 길로 빠지지 않았을 거예요. 그럼 재하도 다 제 탓입니다. 경매품 바꿔치기 사건은 변호사를 선임하지 않을 생각입니다. 원고의 그 어떤 요구 사항도 모두 받아들일 겁니다. 속죄하는 마음으로.
지금부터 피고인 최원의 동업자 황재하 자살방조 사건에 대한 재판을 시작하겠습니다. 검찰 측 사건에 대해 모두 진술해 주세요.
저희 검찰은 피고인 최원을 기소합니다. 작년 11월 12일 오후 8시경 피고인은 차를 몰고 피해자 황재하의 집에 갔습니다. 두 사람은 랜스터 경매사의 어려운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피해자의 뜻대로 피해자를 희생시켜 회사를 지키기로 합의했습니다. 피해자는 평소에 심각한 우울증을 앓고 있었고 피고인에게 자살을 도울 것을 부탁했습니다. 우울증에서 벗어나고 이를 통해 여론의 동정으로 회사의 경영난을 해결하려는 목적이었죠. 피고인은 피해자의 요구에 응했고 서재의 소파에서 자신의 넥타이로 피해자를 교살했습니다. 본 사건의 결정적인 증거가 있습니다. 관련 법률에 의거하여 피고인은 자살 방조에 대한 형사 책임을 져야 합니다.
피고 측 이의 있나요?
그날 밤 재하의 집에 갔었지만 제가 죽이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재하는 자살할 생각을 이미 접은 상태였습니다.
이의 있습니다. 경찰이 피해자의 서랍에서 청산가리를 발견했습니다. 이는 피해자가 자살하려고 했다는 증거입니다.
피고인이 범인이 아니라면 그의 넥타이가 어떻게 피해자를 살해한 흉기로 쓰일 수 있었을까요? 그러면 사건 당시 피해자의 집에 또 누가 있었다는 겁니까? 연재훈은 12일 오전 10시 30분 비행기로 미림시를 떠났다가 13일에 돌아와서 그는 사건 당일에 미림시에 없었습니다. 연재훈과 장현우는 다른 사람입니다. 변호인의 증거는 전혀 설득력이 없습니다. 두 사람은 성도 다를 뿐더러 성장 과정에서도 공통점이 없습니다. 대체 무슨 증거로 두 사람이 혈연 관계임을 증명할 겁니까? 이의 있습니다. 공항의 티켓 검사 과정에서 얼굴 인식을 해야 하는데 아무리 쌍둥이라고 해도 같은 사람으로 인식됐을 리가 없습니다.
인정합니다. 연재훈을 법정으로 소환하세요.
저는 사건 당일 미림시에 되돌아온 적이 있지만 제가 안 죽였어요. 무슨 상처요? 전 다친 데 없어요.
전 그냥 집안일 하는 사람인데 무슨 예술이에요? 아, 생각났어요. 그때 손을 다친 게 아니라 국화를 보러 갔을 때 무릎을 다쳐서 스프레이를 빌렸었어요. 네, 그 도시는 국화 말고도 유명한 게 제가 그 사람을 죽일 이유가 없는데 왜 죽이겠어요? 그렇다고 치죠. 전 장태웅 그 사람이 키운 것도 아니고 그 사람은 서로 알게 된 지 얼마 안 돼서 죽었기 때문에 딱히 느낀 정이랄 것도 없습니다. 제가 그런 사람을 위해 살인죄를 감당할 가치가 있나요?
연재훈 씨, 본 법정은 귀하의 신분 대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아니야. 그 사람은 우울증 때문에 항상 죽고 싶어 했다고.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최원이랑 황재하는 죽어도 싸! 다 죽여버릴 거야!
법정 변론을 통해 본 법정은 피고인에 대한 검찰의 기소가 증거 불충분으로 성립되지 않는다고 판단한다. 본 사건의 유력한 용의자가 새로 밝혀진 바 수사당국에 넘겨 제소하도록 한다. 본 법정에서는 피고인 최원의 무죄를 선고한다. 본 사건의 재조사가 완료되면 따로 공판을 진행한다. 재판을 폐정합니다.